엄마랑 아빠랑 같이 자는 것 같아.
원래 부부가 그런 거야.
우리 엄마 아빠는 좀 다르잖아. 이혼도 하려고 했었는데.
뭐가 문제인데?
몰라, 어색해.
내 아빠 엄마 다시 사랑하시나 보다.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.
재수생도 모의고사 봐?
아뿔싸 재호의 큰 실수.
미안해, 맘 풀어라. 내가 잘못했어.
재수생들은 모의고사 각자 알아서 하는 거래.
내가 시험 감독해줄게.
뭐?
재호의 모의고사 이벤트인 거죠.
그럼 너 뭐하게?
나도 같이 풀어보지 뭐. 기왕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.
다 풀었어.
확인 안 해봐도 괜찮으시겠습니까?
뭘 봐.
이름 제대로 썼나 확인해야지.
야, 지금 장난...
장난 아니에요.
엄마한테 아빠가 계셔서 다행이에요.
내일은 두렵기만 합니다. 하지만 같이 있어 잊을 수 있습니다. 두려움을 쫓는 건 온전한 사랑입니다.